끝이 없는 온라인 상품 판매 업무. 하루하루가 힘드신가요? 매일 반복되는 고객 상담, 수시로 보내야 하는 배송업체의 주문 리스트 발송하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품 홍보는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쉽고 효율적인 온라인 판매 방법은 진짜 없는 걸까요? 인플루언서 공동판매 플랫폼 LINKTO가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드릴 수 있습니다. LINKTO는 최고의 마케팅 전문가와 개발 전문가가 만든 베트남 최초의 셀럽과의 공동 판매를 지원하는 커머스 플랫폼이니깐요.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는데 홍보는 어떻게 할지 걱정인가요? 좋은 상품을 가지고 있는데도 방법을 몰라서 인플루언서와 협력하는 것이 어려웠다면 여기 해결책이 있습니다. LINKTO는 최초의 셀럽과 셀러 간의 공동 판매를 지원하는 커머스 플랫폼입니다. 상품 등록을 완료하면 적합한 셀럽을 찾아서 연결해드리고 직접 검색을 통해 찾으실 수도 있어요. 또한 양쪽의 협업을 지원하기 위해 무료 쇼핑몰, 온라인 상품 소개 페이지, 주문 자동 발송 시스템 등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셀러들끼리 필요한 상품을 소싱할 수도 있고 reselling도 가능한 데다 대량 판매, 셀러와 협력을 통한 공동 판매와 직접 판매까지 지원해요. 그것도 무료로 말이죠. LINKTO는 그 밖에도 서로 간의 협업을 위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LINKTO 셀러 활동. 고민하면 늦습니다. 비록 상품 심사가 까다롭지만 통과만 하신다면 다른 어떤 방법보다 쉽게 높은 판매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이트에 가입하고 어디에도 없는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시작해보세요.
모두를 위한 AI 인플루언서 오픈 플랫폼 LINKTO.